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저희가 항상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는 날이 원래는 목요일, 금요일인데 뜬금없이 저희가 월요일에 지금 찾아왔습니다. 근데 제가 살짝씩 언지를 드리긴 드렸었어요. 월요일에 굉장히 특별한 라이브 방송을 할 거다. 굉장히 특별한 분이 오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저희 회사에 지금 미모에, 지금 가리고 계신데도 이 미모를 다 감출 수 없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더 신났는데요. 잠시나마 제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쁘신 분을 모셨으니까 후딱후딱 진행을 하고 <laughs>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미녀 골프 선수로 아주 아주 핫하신 분이죠. KLPGA 안소현 프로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여의도 사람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프로골프 선수 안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쩜 이렇게 목소리도 나긋나긋하시고 <laughs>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진행을 해주실 것만 같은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laughs>
네, 저희 안프로님께서 저희 모니와 정식으로 이제 후원 협약을 맺게 되셨어요. 지금 막 조인식을 마치고 나서 방송을 진행을 하게 된 건데, 그럼 안프로님은 오늘 이 협약에 대해서 어떤 소감을 가지고 계신가요?
음. 어, 우선 이렇게 스폰서십을 맺게 되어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우선은 제가 올 하반기에는 꼭 성적으로 보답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하반기에 꼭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아, 뭔가 지금 시즌을 진행 중이시다 보니까 마음이 좀 무거운 것도 있을 것 같아요. 후원을 하는 것 자체가 이제 협약을 맺게 된 게 좋기도 하지만 뭔가 더 나한테 잘하라고 하는 것 같고 <laughs> 그런 느낌은 안 드시나요?
네, 뭐 그래도 일단은 제가 잘 <laughs> 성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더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꼭 좋은 모습으로.
<laughs> 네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운동선수의 숙명이죠. 뭔가 이 결과가 계속 따라다녀야 되는, 그렇다 보니까 아, 저는 하라고 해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도 정말 안소현 프로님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KLPGA 경-, 정규 투어가 다음 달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하반기 대회에서 정말 멋진 활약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활동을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을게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니라는 앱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저도 항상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맨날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프로님도 저희 모니 이용해보셨나요?
어, 네.
<laughs> 이용해보셨어요?
네, 네, <laughs> 네.
어떠셨나요? 이용해보시니까?
어, 일단은 많은 기능들이 있어서 놀랬고요.
네.
어, 뭐 또 하나씩 다 확인해보는 재미도 있었고, 어, 가장 신기했던 거는 많은 분야의 제 정보를 모니에서 볼 수 있었다는 게 어, 저한테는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이 모니의 순기능이 바로 그거거든요. 저희 모니가 이용자는 가만히 있기만 해도 그냥 내가 알고 싶은 나한테 맞춤형 정보들이 한눈에 다 보이게끔 그렇게 하자라고 해서 모니가 탄생을 하게 된 건데, 그럼 모니를 이제 이용을 해봤다고 하셨으니까 모니에서 제공하는 저희가 정말 여덟 가지 이것저것 콘텐츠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네, 맞아요. 네.
근데 지인들한테 나는 이제 추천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콘텐츠를 추천을 하고 싶으세요?
어, 가장 제 기준에 유용하게 생각했던 거는 패밀리였던 것 같아요.
음.
네, 그게 이제 제가 사실 뭐 시즌 준비하다가, 그러니까 시즌 준비한다고 연습을 하고 뭐 대회를 할 때 되면은 어, 늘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가족들의 생일을 놓칠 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네.
네, 그럴 때 이제 패밀리에 들어가서 어, 한눈에 쏙 들어오게 어, 생일이 며칠 남았다고 되어 있으니까 어, 저한테는 가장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패밀리가 정말 생일도 바로바로 한눈에 알려주고, 저는 또 신기했던 게 거기에 양력, 음력을 선택할 수가 있어서 어르신분들은 또 이제 음력 생일 많이 챙기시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럴 때 음력 생일이 언젠지 잘 기억 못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여주니까 저는 패밀리는 그런 게 좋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안프로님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으니까 시청자분들도 꼭 한 번씩 모니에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프로 골프 선수를 모셨는데 저희 모니 얘기만 하고 보내드리기에는 또 골프 팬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안프로님한테 제가 사적인 마음으로 <laughs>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를 한번 여쭤볼게요. 정말 뭔가 밥 먹고 자는 시간 이런 거 빼면 항상 연습을 하실 것 같은데 나는 뭐 프로 골프 선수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봤다.
네. 음,
뭐 그리고 또 정규 투어를 하시는 선수들은 훈련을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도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아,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준비했던 거는 어, 맨 처음에 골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아버지가 하시는 걸 보고 제가 시작을 했고요.
음, 네.
어, 그래서 그 골프 치는 게 너무 재밌다 보니까 어, 또 성적을 내고 싶고 또 성적을 내다 보니 뭐 프로 선수가 되고 싶고 그러니까 프로 선수가 되다 보니 또 우승도 하고 싶고 뭐 정규 투어도 뛰고 싶고 이런 욕심들이 이제 생겼었는데 어, 뭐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목표를 정하고 어, 그것만 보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지 않나 또 생각을 하고요.
음. <laughs> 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음, 스케줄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평소 같으면 저희가 지금 대회를 할 시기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몇, 몇몇 개들이 취소가 되어서 어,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 지금 이 기간에 제가 부족했던 것들 잘 보완을 해서 운동도 하고 뭐 연습도 열심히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역시 프로 선수는 다릅니다.
네.
진짜 뭔가 이렇게 항상 욕심도 가지고 있으면서 뭐 항상 뭔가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역시 프로 선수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laughs>
<laughs> 나는 꿈도 꿀 수 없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과정이 있어야지만 뭐 KLPGA 그 드림 투어에서 뭐 우승도 하시고 또 정규 투어에서 활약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KLPGA 정규 투어 선수들 그런 훈련 스케줄까지도 알아봤는데요. 힘든 스케줄이잖아요, 솔직히. 근데 저는 요거는 곁다리로 한 번만 더 여쭤보고 싶어요.
음.
슬럼프가 만약에 왔다 이럴 때는 어떻게 극복하시는 편인가요?
어, 저는 이제 그 슬럼프라는 단어를 굉장히 싫어하고요. 사실 이 슬럼프가 왔다고 해도 슬럼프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런 슬럼프는 제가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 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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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최대한 연습도 많이 하고 뭐 좋은 생각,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런 것들을 극복을 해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저 사실 안프로님께서 저보다도 나이가 어리신데 저 지금 너무 감명 깊게 <laughs> 어, 슬럼프라는 거 자체를 싫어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약간 놀랐어요.
아, <laughs> 우시면 안 돼요.
너무 어른스럽다. <laughs> 글썽.
<laughs> 눈물 또르르.
어른스럽다라는 생각이 진짜 절로 들었습니다.
음,
그럼 프로 선수가 나고 나서, 아니 되고 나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어떤 순간이?
어, 저는 아무래도 제가 어, 프로를 처음 됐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음, 데뷔했을 때.
네, 데뷔했을 때. 사실 그 프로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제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어, 시간을 정말 제가 제 스스로 노력을 많이 했던 시간들이 그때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그거에 대한 성과가 이 프로 자격증을 땄다는 그 순간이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뭐든 첫 시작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아,
그것까지 되는 것도 너무 힘들었을 테니까요.
그쵸.
그럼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프로 골프 선수를 꿈꾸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취미로라도 그냥 골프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세상의 모든 골프 꿈나무들한테 <laughs> 뭔가 조언을 해주자면 꿀팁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네. 어, 사실 저도 지금까지도 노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골프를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 이 골프를 즐겁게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어, 골프, 항상 골프 자체를 재밌고 즐겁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좋은 성적이나 스코어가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그래서, 어, 뭐 제일 뭐 골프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뭐 힘들 때도 있지만, 어, 그런 것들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오히려 즐기는 마음으로 하면은 어, 자연스럽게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아, 맞아요. 역시 뭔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고 하잖아요. 안프로님도 그렇게 즐기면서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계속 슬럼프라고 생각도 안 하고 <laughs> 극복해 나가면서 지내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아, 저희가 빨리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요. <laughs> 그래서 안프로님을 보내드리기 전에 일단 안프로님과 함께 여러분한테 전할 말이 있습니다. 저희가 후원 협약을 진행을 하면서 함께 이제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안프로님이 직접 어떤 이벤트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여기서부터는 제가 진행을 하면 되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어, 일단 이벤트 당첨자의 혜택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당첨자분께서는 저와 함께 라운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제 넘겨드리겠습니다.
어, 당첨자는 남자 세 명과 여자 세 명, 총 여섯 명이 될 예정이고요. 어, 참여 방법은, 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어, 모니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들어가셔서 모든 콘텐츠를 다 둘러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혜택이에요, 여러분. 안프로님과 무려 라운딩을 <laughs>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라니 이게 어디에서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되는 거냐면요. 저희가 일단 기존에 모니 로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니 앱을 다운로드를 하셔서 들어가신 후에 저희의 그 여섯 가지 콘텐츠, 원래는 여덟 가지인데 그 중에서 신용관리, 복지자금, 커리어, 헬스, 패밀리, 타운 이렇게 여섯 가지 콘텐츠를 들어가 보시면 이 공이 하나씩 팍팍 뜰 거예요. 그 공에 번호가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숫자를 다 모으시면 이거는 이제 우리의 로또 이벤트에도 추첨을 하게 되는 거고 또 안프로님 이벤트에도 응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뭔가 나는 하나만 했을 뿐인데 두 가지를 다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냥 뭐 여섯 개 어디 어디 들어가랬더라 막 아, 헷갈리는데 이러지 마시고 그냥 다 들어가 보신다고 생각하면은 알아서 공이 뜰 겁니다. 그리고 이벤트에 관한 세부 내용은 저희 모니 이벤트 탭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에도 따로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안프로님과의 동반 라운딩입니다, 여러분. 남자 셋, 여자 셋, 총 여섯 명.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는 진짜 안프로님을 보내드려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안프로님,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여의도 사람들 구독자랑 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여러분 너무 짧은 시간만 있다가 가려고 하니까 저도 너무 많이 아쉬운데요. 어, 이번에 진행하게 된 당첨자와의 동반 라운딩이라는 특별 이벤트가, 어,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신선한 이벤트가, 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라운딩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어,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핀테크 관계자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모니앱 제가 <laughs> 이용해보니까 정말 유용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면서 스스로의 정보를 더 많이 알아가시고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와, 짝짝짝. <laughs> 네, 오늘 업무 협약식을 위해서 저희 회사에 방문해주신 KLPGA 안소현 프로님을 모시고 짧지만 알차게 <laughs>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안프로님과 함께 라운딩을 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니까요. 여러분 꼭 로또 이벤트에 참여하시면서 한꺼번에 응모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제 안프로님의 성공적인 이번 시즌을 기원을 하면서 안프로님과 인사드리면서 저희 라이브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니에요.
<laughs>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짝짝짝, 안녕.